벌써 5월 초고 이제 월간 킹타쿠를 준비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아시다시피 제 방에는 정말 다양한 아이템이 있잖아요. 신발, 바지, 모자, 셔츠, 티셔츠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수만 가지의 경우의 수를 따져야 되는 거죠. 제가 착장을 짤 때 그래도 두 가지는 신경 쓰는데, 첫 번째는 저번 회에 나왔던 거 중복되면 안 되고요. 두 번째는 최대한 새로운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모자 하나만 다른 거 쓰고 혹은 신발 하나만 다른 거 신어도 그 무드가 완전 바뀌잖아요. 뭐 어차피 정답은 없으니까 옷을 입는 거 즐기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이번에 세 개의 착장을 즐겨야 되는데 아 무서운데? 아 빨리 빨리 이거 치매 예방하기 위해서 이거 좀 해야겠어요. 오늘은 깔끔하게 세미 캐주얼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티셔츠는 세인트 제임스의 민콰이어입니다. 옷차림이 얇아지면 유난히 자주 보이는 녀석이죠. 팔에 있는 생잼 로고 감성으로 있는 제품인데 사실 가격이 깡패고 재질도 썩 좋다고 느끼진 않습니다. 심지어 세탁 후 수축도 많이 되는 제품으로 유명해서 썩 친절한 제품도 아닌데요. 그래도 단조로운 간접일 코디에는 이 스트라이프로 포인트를 주기에는 좋아서 여름 티셔츠로는 그래도 하나의 옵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데님은 하츠키의 loose tapered 데님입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제가 유독 이런 핏을 선호하는 걸 아실 텐데요. 우선 제가 말랐기 때문에 슬림 핏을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주름이 많이 잡히는 풍성한 볼륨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좁아져서 밑단이 펄럭이는 걸 잡아주기 때문에 꽤 안정감이 있다고 생각도 하고 있어요. 하츠키는 기장 허리가 굉장히 작게 나오기 때문에 룩북 느낌을 내려면 1up 정도 해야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특유의 핏이 나오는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하게 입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은 유케텐의 빗 로퍼입니다. 로퍼는 발목이 시원하게 보여서 이 여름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신발이죠. 더비보다는 가볍고 또 특유의 소년미가 느껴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자주 신고 있습니다. 밋밋할 수 있는 로퍼 디자인에 홀스빗 장식이 있어서 빈티지스러운 그런 맛이 있고요. outsole이 캠프솔이에요. 그래서 운동화만큼 착화감이 정말 좋습니다. 여름에 운동화 말고 구두를 찾는 분이 계시다면 로퍼도 한 번쯤 고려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왔니? 오늘은 추리하게 꾸안꾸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캡틴 선샤인의 버킷햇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참 다양한 모자를 썼는데요. 유독 버킷햇만 쓰면 낚시가냐? 거지냐? 이런 놀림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버킷햇은 꾸밀 때가 아니라 오히려 안 꾸밀 때 쓰고 있는데요. 마치 여성분들이 노메이크업 가릴 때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쓰고 있는데 그때 특유의 멋이 나는 게 버킷햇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 모자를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버킷햇 확실히 참 어려운 모자예요. 다음으로 티셔츠는 헤리티지 플로스의 긴팔 티셔츠입니다. 감히 말씀드리면 로고 플레이 국내 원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꼼데나 메종처럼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지 않고 특히 로고가 굉장히 이쁘잖아요. 그래서 자꾸 지갑이 열리는 것 같아요. 엄청 박시하게 나온 핏이라 전체적으로 루즈하게 코디를 할 때 이따금씩 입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바지는 셔터의 sweatpants입니다. 옆 재봉선을 가운데로 연결한 게 일반적인 조거팬츠와 달라서 정말 너무 이쁜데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자수나 프린팅을 넣은 게 아니라 이렇게 패턴만으로 재미 요소를 넣은 게 과하지 않아서 정말 제 스타일입니다. 핏도 루즈하게 편하게 잘 나왔고요. 조거팬츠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카키 올리브여서 정말 이쁩니다.
근데 heavyweight 고중량 제품이라 원단은 탄탄하지만 이제 슬슬 덥거든요. 그래서 장롱으로 곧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일랜드 슬리퍼의 홀스빗 슬라이드입니다. 이쯤 되면 제가 말이 돼서 홀스빗을 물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일랜드 슬리퍼도 몇 년 전부터 빔즈랑 콜라보를 하고 그러면서 브랜드 라이센스를 일본에서 사서 전개를 하지 않나 싶은데요. 아일랜드 슬리퍼 일본 공홈 패셔너블한 다양한 디자인이 나오면서 그라미치나 노스페이스 같은 노선을 밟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개인적으로 이 슬리퍼는 반바지보다 긴 바지랑 매치를 할 때 조금 더 이쁜 것 같고요. 자주 신으면 조금 질릴 것 같고 이따금씩 신으면 포인트 주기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신 분들은 취급하는 스토어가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구입했던 IM샵에 한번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어저께 사고가 있었습니다. 제가 가만히 서 있는데 뒤에서 그냥 받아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뒤에 범퍼가 조금 손상이 되고 하필이면 번호판이 날라갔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운행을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지금 긴급 렌터카를 요청을 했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며칠 뒤에 생일인데 안 다쳤으니까 고맙게 생일빵으로 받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으로 컬러를 잡고 코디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가디건은 폴브레이크의 리버 가디건입니다. 면 100% 원단이라 간절기 입기 좋고 왜 에어컨 빵빵히 틀어져 있는 실내 있잖아요. 그럴 때 입기에도 적합합니다. 핏도 루즈하게 나와서 이너와 함께 코디하기도 좋거든요. 실내에서 입기 좋은 가디건 찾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강추드립니다. 다음으로 바지는 데밀의 헐리우드 슬림 데님입니다. 저번에 구입했던 청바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제품까지 사게 됐는데요. 제품명은 슬림이라고 되어 있지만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슬림하지 않고요. 레귤러 스트레이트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콘밀사의 원단, 유니버설 지퍼, 리벳, 체인 스티치까지 역시 데님 전문 브랜드답게 만듦새는 말할 필요도 없고요. 특히 백 포켓을 보면 방패 모양처럼 되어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리 라이더 데님을 정말 자주 입었었는데 그거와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도 굉장히 재밌고요. 심지어 가격까지 정말 저렴하게 나왔거든요. 퀄리티 좋은 데님을 찾는 분들이라면 데밀 한번 고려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신발은 스티브모노의 구르카 샌들입니다. 구르카 샌들 막상 찾으면 옵션이 별로 없거든요. 파라부트, 처치스, 르메르, 헤레오 딱 이 정도가 퀄리티 있는 거라 생각을 하는데 제 생각에 가성비 가장 좋은 게 스티브모노이지 않을까 싶어요. 구르카 특유의 디자인이 정말 이쁘고 가죽은 말랑말랑해서 처음부터 발이 편했습니다. 하지만 착화감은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장시간 걷는 거는 비추드리고요. 구르카 샌들 사실 그렇게 쉬운 신발은 아닙니다. 정말 패션을 좋아하고 자기 개성을 드러내고 싶은 분들께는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